안녕하세요. 여기는 금강입니다. 금강. 네, 가는 길에, 전도 가는 길에 들렸어요. 금강. 이제 뒤에 보이시죠? 네. 이렇게 금강 휴게소. 네. 잘 안 보이죠? 금강입니다. 이곳에서 먼저 번에 그 마라톤 대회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벚꽃 필 때 그래서 복음 전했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 지금 사람들이 많이 오죠. 여기 가기 좋으니까 네, 많이 들립니다. 네, 그래서 네, 여기 지금 금강입니다. 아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 받아 의인 되어야 천국에 갑니다. 아, 지금 여기 학생들이 차가 서 있어가지고 좀 만날 수 있을까 하고 나왔어요. 네, 지금 휴식 시간에. 엘리야, 엘리야나, 여기 금강 휴게소 안 보이죠? 금강 휴게소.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셰 예카네이누 아셰 예카네이누 게야야 가 아로 알라이 이케이마임 알라이 케이마임 겐납세 바아로 엘레카 아도나이 엘레카 아도나이 겐납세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 오신 거예요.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이 말씀을 믿어요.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. 겐납세 아로 엘레카 아도나이 엘레카 아도나이 겐납세 다아로. 예수님이 구세주예요. 구세주. 여러분 죄 다 씻었어. <laughs> 엘레카 아도나이 엘레카 아도나이. 찬송가 불러야지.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이 마음 흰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. 예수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 나가 예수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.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 다 씻어서 영원히 죄 없다 선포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예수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 나가 예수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. 나의 모든 보배는. 여기 지금 학생들이 단체로 어디 가가지고 많이 내렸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 아이들 기다리고 있어요. 일부는 아까 지나갔기 때문에 제가 복음을 전했거든요. 아이들이 평생을 살아도 도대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지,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혔는지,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우리 죄를 영원히 씻어놓고 그 말씀, 예수님의 피로 얻은 영원한 속죄 의롭다. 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가는데 이 복음을 몰라가지고 참 멸망의 길을 가고 있잖아요. 그것이 얼마나 안타까운지. 예, 그래서 아이들을 보면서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. 네. 지금 여기서 휴식이 굉장히 기네요. 그래가지고 네, 여기 차 한 대가 또 내렸습니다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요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 없어졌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구원은 공짜입니다. 공짜. 예수님 보혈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요. 죄를 인간이 조금 더 못 씻지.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 영원히 깨끗하게 씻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여러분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예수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 나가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 오셔가지고 여러분 죄 다 씻어놨어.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어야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예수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 나가. 예수님은 여러분 죄값 다 갚았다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어야 의인되어 천국 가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요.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 이루었다. 예수님의 피로 여러분 죄 영원히 씻어서 영원히 죄 없다 선포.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예수님 보혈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죄를 인간이 조금 더 못 씻어요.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어. 그분이 예수님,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 단번에 영원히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의롭다. 이 말씀을 믿어요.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네, 지금 버스 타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옆에 예식차, 학교차 뭐 해서 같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. 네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어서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어요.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구원은 공짜 공짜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 예수님 보혈.